샬롬. 설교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께 하나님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성경 통독 프로젝트 오십 번째 빌립보서입니다. 성경 통독을 돕기 위한 프로젝트 설교이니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을 통독하는 은혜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목차를 보겠습니다. 목차의 구성은 전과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파노라마, 다른 서신서들과 내용이 같아서 화면으로 보시고 참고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보서 개관. 빌립보서 헬라어 원전의 제목은 프로스 필리페시우스입니다. 영역 성경들 역시 수신자 명을 반영하여 Philippians로 명명하였으나 한글 개역 성경은 수신지명을 반영하여 빌립보서로 명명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저자는 사도 바울입니다. 본서신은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등과 함께 옥중서신으로 분류되는 서신서로서 기록 시기는 바울이 제일 차로 로마 감옥에 수감되었던 기간 중인 에이디 육십이 년에서 육십삼 년경으로 추정됩니다. 수신자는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 마게도냐 지방에서 처음으로 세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을 일 차 수신자로 합니다. 주요 내용은 바울의 숭고한 신앙과 빌립보 성도들과의 아름다운 관계 및 환경을 초월하는 신앙의 기쁨을 다룹니다. 빌립보서 내용 분해. 바울 서신은 전반부의 이론적 교리 부분과 후반부의 실천적 교훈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고들 말합니다. 그러나 빌립보서는 어떤 특정 교리를 아예 다루고 있지 않습니다. 즉 로마서와 갈라디아서 그리고 에베소서 등이 이신칭의 원리나 교회의 일치와 연합 등 특정한 신학적 주제를 다루고 있고, 고린도 전후서가 어떤 특정한 문제들에 대한 사도적 답변을 다루고 있으며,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 등이 목회자가 교회 현장에서 갖추어야 할 자세 등에 대하여 다루고 있는 것과 달리 빌립보서는 성도들이 일상생활에서 만나게 되는 가장 보편적인 주제들을 가장 원칙론적 입장에서 어떠한 특별한 형식의 구애됨이 없이 다루는 권면서입니다. 서론부 일 장 일 절로 이십육 절에서 바울은 서신 형식에 따라 수신자와 발신자를 밝히고 축도로서 인사말을 대신하며 이어 빌립보 성도들에 대한 자신의 감사와 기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 후 발신자로서 로마에 있는 자신의 근황을 수신자인 빌립보 성도들에게 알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은 자신이 비록 옥에 갇힌 상태에 있기는 하지만 자신의 투옥은 오히려 복음의 진보를 가져왔으며 이로 인해 자신은 기뻐하고 있다는 것을 알립니다. 본론부 일 장 이십칠 절 이하에서는 빌립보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몇 가지 권면들이 차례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 중 일 장 이십칠 절로 이 장 삼십 절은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 것에 대한 권면 및 그에 대한 모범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 신앙을 사수하기 위해 성도들이 서로 겸손히 협력하며 고난을 무릅써야 할 것을 말하고 이를 위해 겸손과 고난 극복의 귀감이신 그리스도를 본받을 것을 권면합니다. 삼 장 일 절로 사 장 일 절은 빌립보 교회 내의 이단들을 경계하고 신앙적으로 정진할 것을 권면하는 내용입니다. 바울은 당시 빌립보 교회에 침투하여 거짓 교사로 활동하는 유대 율법주의자들에 대해 신랄한 비판을 가하며 그들을 조심하라고 경계합니다. 또한 율법주의자들과는 정반대로 세속적 탐욕과 방종을 일삼는 반도덕주의자들에 대해서도 경계하며 성도들에게 하늘의 시민권자답게 살아갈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종결부인 사 장 이 절로 이십삼 절은 기쁨과 평강을 위한 권면과 빌립보 성도들이 보여준 사랑의 후원에 대한 감사와 마지막 문안 인사와 축도를 그 내용으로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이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고 관용하며 모든 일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고 신앙의 미덕을 실천할 것을 권면합니다. 빌립보서 체크포인트. 신약 성경의 모든 서신서들은 일차적으로 각 서신서의 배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빌립보서의 배경을 보면 빌립보는 마게도냐의 왕인 알렉산더 대왕의 아버지인 빌립 이 세의 이름을 따서 지은 도시로서 비씨 백육십칠 년 로마의 식민지가 되었습니다. 비씨 사십이 년 이후 로마 퇴역 군인들의 거주지로 지정되면서부터 빌립보는 크게 발전하게 되었으며 유럽과 아시아를 연결하는 교통 요충지이자 로마의 군사 전초기지로서 행정수도인 데살로니가와 함께 마게도냐의 중심 도시였습니다. 빌립보 시민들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는 곧 빌립보가 투표권과 자치권 등 모든 면에서 로마와 동등한 특권을 누렸다는 것을 말합니다. 빌립보는 한마디로 로마의 축소판으로서 빌립보 시민들은 이러한 특수한 지위를 자랑스럽게 여겼으며 아마도 이것이 본 서신에서 바울이 성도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말한 배경의 한 요소로 작용하였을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기간 중 마게도냐 지방에서 처음으로 세운 교회로서 오늘날로 치자면 유럽 최초의 교회인 셈입니다. 이후에 있는 두 차례의 추가 방문 기간을 고려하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 체류한 기간은 바울의 다른 지역에서의 사역 기간과 비교해 볼 때 그다지 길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빌립보 교회는 바울을 통해 처음 복음을 접한 이후 지속적으로 바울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였으며 여러 차례에 걸쳐 물질적으로 선교 사역을 후원하는 등 바울에게 가장 큰 기쁨을 안겨다 준 교회였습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 투옥된 때에도 물질적으로 후원할 뿐만 아니라 에바브라 디도를 파송하여 곁에서 시중들게 할 만큼 바울에게 깊은 애정과 호의를 나타내 보여 주었습니다. 빌립보 교회에도 몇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유대 율법주의자들과 반도덕주의자들의 영향, 유오디아와 순두게 두 여인 사이의 불화 등이 언급되고 있으며 바울은 이 문제들에 대한 경계와 권면들을 합니다. 그러나 고린도 전후서에서 발견되는 것과 같은 발신자와 수신자 사이의 팽팽한 긴장감이나 갈등의 조짐들이 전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빌립보서는 감사, 만족, 찬양, 기쁨 등의 용어들이 빈번히 발견되며 이러한 용어들은 모두 복음 안에서 바울 사도와 빌립보 성도들이 얼마나 아름다운 관계를 맺고 있었는지를 잘 반영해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아름다운 한 폭의 수채화처럼 사도 바울의 숭고한 신앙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대략 그리스도를 위해서는 삶과 죽음의 문제를 뛰어넘는 초월적 생사관, 표대를 향해 달리는 신앙 경주자의 자세, 어떤 환경에서든 자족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확신, 특히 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상황을 초월하여 누리는 기쁨 등 진정 복음에 충실한 삶이 무엇인지를 볼 수 있으며 나를 본받으라고 감히 말할 수 있었던 사도 바울의 숭고한 신앙 간증을 들을 수 있습니다. 이는 현대의 성도들에게도 중대한 도전이자 본받아야 할 신앙의 모습이 아닐 수 없으며 모든 환경을 초월하여 그리스도 안에서 누릴 수 있는 신앙의 기쁨이 무엇인지 생각하며 도전받게 됩니다. 감동 포인트 설교. 제목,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 본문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로 십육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감동 포인트 설교의 맥락. 본문은 일 장 십이 절로 사 장 이십 절까지 이어지는 본서신의 본론부 가운데서도 복음에 합당한 삶에 대한 권면을 보도하고 있는 일 장 이십칠 절로 이 장 삼십 절까지 이어지는 일련 기사의 연속 부분입니다. 여기서는 교회의 연합과 일치를 위한 권면을 보도하고 있는 이 장 일 절로 십일 절에 이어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 위한 성화의 정진과 관련하여 권면한 내용을 보도합니다. 본문을 보면 바울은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촉구함으로써 그가 하고자 하는 말의 결론을 먼저 제시하고 있습니다. 즉 빌립보 성도들에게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 위해 정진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 구원을 이루는 방법으로 모든 일에 원망과 시비가 없게 할 것과 흠이 없고 순전하여 세상에서 빛으로 나타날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본문에서 공로적 구원을 말하고 있는 듯이 보이지만 사실은 성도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영적 성숙을 계속해야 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일의 계획과 성취에 있어서 모든 것을 친히 인도하시되 거기에는 단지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인간의 책임있는 응답이 요구된다는 것입니다. 십이 절을 보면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 항상 복종하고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항상 복종하여 라는 말은 모든 일에 하나님 뜻을 순종하라는 말입니다. 두렵고 떨림으로 라는 말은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말입니다. 너희 구원을 이루라는 말은 행위 구원을 강조하는 듯한 말로 이신칭의 복음 진리와 모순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다는 진리는 영원 불변의 진리입니다. 여기서 바울의 권면의 요지는 행위로 구원을 얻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인해 은혜로 받은 구원의 효력이 발생하게 하라는 것이며 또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영적 성숙을 계속하라는 말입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성도들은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획과 명령에 늘 순종해야 합니다. 시편 기자는 내 육체가 주를 두려워함으로 떨며 내가 또 주의 판단을 두려워하나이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 뜻을 행하려고 해야 죄악과 불의의 길을 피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이요 우리의 남은 구원, 곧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길입니다.
아멘.
성도는 이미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아직 완전한 구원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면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어 가야 합니다.
아멘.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공동번역 성경은 여러분 안에 계셔서 여러분에게 당신의 뜻에 맞는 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을 일으켜 주시고 그 일을 할 힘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번역하였습니다. 여기서 당신의 뜻은 십이 절에 언급된 구원을 이루어가는 일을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기 위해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려는 마음을 갖게 하고 또 그 일을 할 수 있게 하는 것은 전적으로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갈 수 있는 것은 우리에게 그만한 의지나 또는 능력이 있어서가 아닙니다. 사실 우리에게는 근원적으로 구원을 이루어갈 만한 의지도 힘도 없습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인간 스스로는 어떤 선한 행위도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고 거듭났다고 하지만 여전히 부패한 본성을 가지고 있고 구원에 관한 한 전적 무능력 상태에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가는 단계, 곧 섬김의 모든 선한 행위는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 곧 성령께서 당신의 기쁘신 뜻에 따라 우리의 결심과 소원까지도 주시고 인도하신 결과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자랑할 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로 그렇게 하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자랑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것이나 결국 구원에 이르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의 결과이므로 하나님을 지극히 존중하여 그분을 경외하며 생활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입니다.
아멘.
십오 절에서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해 스스로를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는 마태복음 오 장 십사 절로 십육 절에서 하신 주님의 말씀을 반영한 권면입니다. 성도들은 세상의 빛들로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마땅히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되어야 합니다. 그 답으로 바울은 너희가 흠이 없고 라고 흠이 없는 생활을 해야 한다고 하였습니다. 성도의 생활은 하나님께 봉헌물로 드려질 수 있도록 거룩하여 흠이 없어야 합니다. 그리고 순전한 생활을 해야 한다고 순전하여 라고 합니다. 여기서 순전이라는 말은 문자 그대로 혼합물이 없는 것, 섞인 물질이 없는 것을 뜻합니다. 이는 행동의 동기에 복선이 없는 청결하고 순전한 데에서 생기는 절대적인 성실성을 의미합니다.
정리하면 흠이 없고 순전해야 성도는 세상의 빛으로서 세상을 비추는 빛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아멘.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성도가 그리스도를 모를 때에는 세상의 불신자들처럼 영적인 무지와 온갖 불의로 죄악의 열매들을 맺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 보혈의 피로 양심과 영혼을 깨끗하게 씻음받은 성도는 그 생각에서나 성격에서도 순전함으로 완전한 성실성을 나타내야 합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말하기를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고 했습니다. 이것이 진정 세상의 빛들로 나타나는 흠이 없고 순전한 성도의 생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흠없고 순전한 제물처럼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원망과 시비거리가 없이 행하며 살아야 합니다.
아멘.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에게 십육 절에서 생명의 말씀을 밝히도록 촉구하였습니다. 여기서 생명의 말씀이란 다름 아닌 그리스도의 복음을 말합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리고 밝혀라는 말 속에는 단단히 붙들다와 제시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말씀을 밝히라는 바울의 권면에는 성도들이 굳건한 확신으로 세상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생활을 해야 한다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적용을 해보겠습니다. 바울은 오직 너희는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하라 라고 생명의 말씀을 밝히는 복음의 실천을 요구합니다. 일만 마디 말보다도 빛된 생활이 세상의 복음을 더욱 밝히 드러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믿는 성도가 먼저 세상의 복음을 전해야 하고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실천해야 합니다. 복음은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굳게 믿음을, 또 복음은 우리에게 천국의 소망을 두고 살 것을, 그리고 복음은 우리에게 하나님과 이웃 사랑을 실천할 것을 요구합니다.
아멘.
이렇게 믿음, 소망, 사랑을 실천하는 생활이 곧 복음을 세상에 드러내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성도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려면 먼저 성도가 세상에 대하여 부끄러운 것이 없어야 합니다. 바울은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생활을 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구원을 상실하지 않도록 생명의 말씀을 굳게 믿고 믿음의 열매들을 맺는 삶을 살면서 다른 사람들도 구원에 이르도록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빌립보서 교훈. 빌립보서는 기쁨과 관계된 단어가 명사형으로 다섯 번, 동사형으로 아홉 번 나옵니다. 그만큼 본서신의 배경에 깔린 분위기는 기쁨이며 기뻐하라는 바울의 권면은 본서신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바울의 권면은 그냥 기뻐하라는 것이 아니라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것이며 주 안에서의 기쁨은 곧 환경을 초월한 신앙의 기쁨을 말합니다.
아멘.
그리고 바울은 그 자신이 옥중에서도 기뻐하고 있다고 간증함으로써 환경을 초월한 신앙의 기쁨을 실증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환경 때문에 기쁨을 상실한 수많은 현대의 그리스도인들에게 빌립보서는 모든 환경을 초월하여 그리스도인들이 누릴 수 있고 또 누려야만 하는 기쁨에 대해 교훈해 줍니다.
아멘.
바울은 빌립보 성도들로 하여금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도록 권면하며 그러한 삶에 대한 궁극적 모범으로서 그리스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뿐 아니라 곳곳에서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의 삶의 모습을 성도들이 본받아야 할 신앙의 모범으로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을 가장 고상히 여기며 표대를 향하여 힘껏 달려가는 자신의 신앙을 본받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은 진리에 관한 말은 듣지만 진리대로 사는 모범을 보지 못할 때 성도들은 진리대로 살지 않습니다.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라고 하는 바울의 권면은 그가 그렇게 모범적으로 살았기 때문에 호소력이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는 그리스도의 모범이 있지만 믿음이 약한 성도들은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복음의 종들을 통해 모범을 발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진리를 가르치는 복음 사역자들이 깨어 경계하여야 할 점이 진리대로 사는 모범임을 교훈해 줍니다.
아멘.
바울은 육체를 신뢰하는 율법주의자들에 대해 경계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과거의 유익한 것들을 해로 여긴다고 하는 자신의 신앙관을 간증합니다. 육체의 자랑거리를 배설물로 여기는 바울의 신앙관은 단순히 율법주의자들과의 대조의 차원을 뛰어넘어 그리스도를 향한 그의 열망의 정도가 어떠한지를 보여줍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얻고자 하는 바울의 열망은 단순히 구원론적 차원이 아니라 전인격적인 차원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그토록 고상하기에 바울은 그리스도의 모든 것, 곧 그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에 이르는 모든 것을 알고자 열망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에 관하여 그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는 어느 정도로 동참하기를 열망하는지 자문해 보아야 합니다.
아멘.
바울은 반도덕주의자들 혹은 자유주의자들을 경계하는 맥락에서 성도들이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살아가야 할 것을 권면합니다. 반도덕주의자들의 특징은 지극히 쾌락적이며 가치관이 전도되어 있고 현실의 삶에 그 관심과 소망이 매몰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바울은 성도의 삶이 이런 삶의 형태와는 구별되어야 함을 경계하며 성도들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고 강조합니다.
아멘.
바울의 권면은 한편으로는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하늘의 소망과 축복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며, 다른 한편으로는 땅의 일에 집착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된다고 하는 이중적 차원의 교훈입니다.
아멘.
에필로그. 빌립보서는 바울의 숭고한 신앙과 환경을 초월하는 신앙의 기쁨을 다루는 책입니다. 빌립보서 분량은 사 장 오 쪽 정도로 십 분 정도면 한번 읽을 수 있습니다. 설교를 들으시고 말씀의 은혜가 되시면 지금부터 성경을 펴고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잠깐씩 한 절씩 시간이 될 때 보는 책이 아닙니다. 말씀을 읽을 계획을 세워서 하루에 한 시간 정도씩 꾸준하게 통독하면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지경을 넓히며 성령을 쫓아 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정리하고 마치겠습니다. 빌립보서는 모든 환경을 초월하여 그리스도인들이 누릴 수 있고 또 누려야만 하는 신앙의 기쁨을 보여줍니다. 성도 안에 계셔서 소원을 주어 행하게 하시고 이를 행할 힘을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므로 하나님을 지극히 존중하며 모든 영광을 섭리하신 하나님께 돌리는 것이 성도의 본분임을 깨닫게 합니다.
아멘.
성도는 이미 구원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지만 아직 완전한 구원에 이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므로 완전한 구원을 소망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여 실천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설교를 들으시고 성경을 읽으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과 말씀의 능력으로 충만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